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시안이가 드디어 백 일입니다. 시안이 카메라 빨 너무 안 받는 거 아니고? 통통하게 나오지? 응? 시안이가 이제 모비를 엄청 많이 보는 시기가 돼서 이것만 해줘도 엄청 잘 놀아요. 재밌게 놀아, 시안이. 그래서 제가 지금 내일 그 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시안이 백 일 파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집에서 하다 보니까 저 혼자 이제 준비를 여러 개를 했어요. 그래서 음식 같은 거는 뭐 케이터링 해주는 업체 부르고 뭐 백일상 같은 것도 막 대여해주는 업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랑 떡이랑 다 각각 맞춘 다음에 이제 또 각, 또 제가 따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laughs> 지금 이거 영상 찍으려고 택배 온 걸 뜯지도 않고 지금 여기 이만큼 있어요. 지금 나름 가족 행사지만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니, 밖에서 왜 그래? 아, 또 왜 그래? 그 영상 편집이다. 네, 진짜 그거 너무 촌스럽게 그렇게 하지 마. 지금 여러분 지금 <laughs> 밤, 밤 몇 시, 몇 시에 지금?
<laughs> 말하지 마. 빨리 돌파하자.
아홉 시? 저 찍는다 했더니 지금 옷 갈아입고 팔찌하고 목걸이하고 지금 거의, 거의 막 화장도 한 했니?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안 했어.
한 듯? 아.
시완이.
저는 이제 이 모든 왔던 제품들을 한번 정리를 해서 내일을 위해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다 세팅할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미리 약간 구조를 세팅을 하려고 하거든요.
핸드폰 어디다 놨어?
여러분 지금 돌상 세팅을 위해서 지금 구조를 싹 바꾸고 있어요. 오빠 힘들어 죽을라 하는 중. 지금 저희가 돌상을 여기다가 차릴 거거든요. 상이 없어서, 상이 부족해서 이건 이제 가족들 식사 테이블로 두 개를 쓸 거고 여기다 돌상을 차릴 거예요. 여기 돌상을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안이 백일상 세팅이 끝났습니다.
아싸리 이거를 여기다 놔. 화분도 여기다 놓을까?
어, 화분 여기다 하나 넣어도 되겠다. 안 여러분, 어제 세팅해놓고 다음날 아침이 됐어요. 방금 떡 맞추는 게 배달이 왔어요. 짠! 어제랑 다른 사람. 행사 준비 중. 짠!
근데 저 앞에는 안 전화하잖아.
케이터링 세팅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한 번만
찍었어?
찍고 있어, 영상.
그러니까 기운 받으려고 그러겠지.
음. 그리고 샴페인.
야,
왜 싸면 되지? 어.
싸우면 되지.
되지?
됐네.
시안이 백일상 완성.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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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네.
현아. 거기 되는 거다.
어? 이제 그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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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
미안해. 얼른 찍자.
하여튼, 기술 두꺼
어, 어, 찍, 찍,
어,
받을 때는 뭐 오
찍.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도 안 되고 십오 센티미터 만든다.
시안이. 얼른 찍어.
고고고고, 여기 있네.
하나,
할비 여기 있네.
얼른 찍어.
됐다.
어, 좀 커졌다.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시안아, 엄마 어디지, 엄마?
현아, 일.
깜짝깜짝이네.
됐다.
아니, 가족들 같이 한번 찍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뻐라. 어.
됐다.
아.
한비야, 한비야.
시안이 한복 입음.
한비야.
밤비야.
오리고기 줄까? 양고기 줄까?
밤비야, 양고기 줄까? 양고기 누나가 사왔는데?
몰라, 저건 뭐.
아이고 귀여워.
양고기 줄까?
아이고 귀여워.
옳지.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인사.
인사해, 밤비 인사. 이렇게 폴라로이드 찍느라 영상은 저희 언니한테 내팽개치고 어떻게 찍혔는지도 모르겠어. 사실 오늘은 파티한 다음날 밤이에요. 어제 파티하고 집을 이렇게 대충 구조만 바꿔놓고 저는 잠들었거든요. 이 비주얼은 뭐냐면 이제 제가 곧 또 출근할 시간이에요. 하루 종일 자, 늦게까지 자다가 백 일 검진 다녀왔어요. 산모들도 백 일 검진이라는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갔다 와서 씻고 나갈 준비를, 출근할 준비를 했습니다. 애기 낳고 백 일 동안 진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다는 시간을 보냈는데 약간 되게 생각이 많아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딱 백 일 되니까 내가 이 애기를 평생 잘 키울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또 백 일 동안 이렇게 많이 변한 애기를 보니까 지금 애기 사실 시어머니가 봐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집에 없어요. 주말에만 저랑 오빠가 보는데 그런 것도 엄마인 내가 직접 애기를 키우는 게 맞지 않나 막 이런 생각도 많이 들면서 그랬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우리 꿈돌이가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뭔가 원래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백 일이라는 날이 애기 백 일 동안 병 없이 자란 것도 있지만 엄마들이 애기를 낳고 회복하는데 이제 백 일이 걸려서 그런 의미가 있, 같이 있는 날이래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부모님이 그 얘기를 해주셔서 그 얘기를 듣고 되게 짠하더라고요. 나도 이렇게 애기 낳느라 고생했고 백 일 동안 아무렇지 않았지만 나름대로는 막 몸, 몸 회복하느라 몸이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복합적인, 그러니까 한마디로 애기 낳고 키우는 건 정말 힘들다. <laughs> 근데 난 너무 막 일하는 거에만 치우쳐서 살지 않았나. 애기 낳고도 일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책임감도 있어서 어, 몸조리도 제대로 안 한 채 너무 일만 하지 않았나. 너무 이런 비주얼로 진지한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우리 꼼돌이 백 일 축하합니다. 모든 엄마들 화이팅! 여러분, 저는 지금 자고 일어난 것 같지만 <laughs> 디자이너 미팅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어, 저 지금 밥을 먹어야 돼서 요즘 제가 집밥을 많이 해먹거든요. 전 태국 요리 클래스 이후로 요리에 조금 재능이 생겼다 그럴까? 김치볶음밥 할 거예요. 트러플 오일 넣고 김치볶음밥 해볼 건데 맛있을까요? 한번 해볼게요. 오빠 깜짝 놀라겠다. 내가 밥을 다 해주다니. 아, 한승아 진짜 성공했다. 김치볶음밥에 계란 후라이. 오빠? 내 김치볶음밥 하게. 어때? 어? 어떠냐고. 뭐라고? 여기 뭔가 야채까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까지 못하니까. 전 이제 밥 먹고 또 일을 하러 갑니다. 안녕. 오늘은 어, 친구가 팝업하는 데를 놀러 갈 거예요. 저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저 을지로라서 차가 너무 막힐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차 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려고요. 그래서 지금 늦었어요. 또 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두 시 사십 분. <laughs> 항상 늦음. 친구들한테 미안해 죽겠네. 을지로 가서 그 희주랑 먹었던 그 호랑이 커피랑 그 뭐지? 그거. 호랑이 커피랑 그거 뭐 먹었잖아, 희주야. 모르겠어. 너무 졸려. 을지로 도착.
힘드네.
야, 나 너무 힘들어.
아까 나 내가 아, 난 젊구나 아직 이러고 있었는데 너무 힘드네 갑자기.
나 이거 카메라 샀어.
아, 야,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근데 다들 사고 싶다 하더라?
이거 그 짠내 투어에서 이렇게 들고 다녔잖아.
짠. 응. 어, 맞아, 맞아. 이거, 이거. 너무 배고파서 뭐 먹고 가려고 분식집에 왔어요. 뭐 먹지?
짜잔.
아, 지금 지윤이가 제 옷 사진을 찍어주고 있어요.
야, 너 그 카메라가 나와.
열정페이 투. 오, 잘났네.
이 손은 잘라라. 손이 날라갔다.
오, 호랑이 커피. 사람 얼굴 안 나오게 찍으려고. 사람 너무 많아.
오십 번 주세요.
아, 호랑이 커피 드디어 나왔습니다.
엄마.
어차피 카메라 이쁘게 안 나와.
그래.
<laughs> 여기 지금 나연이 플리마켓 여기 맞나요? <laughs> 아니, 저희가 지금 아, 친구 플리마켓 가려고 온 거거든요?
길 잃었고요. 역시 힙지로들이나 찾을 수 있다고.
근데 여기 뭐냐고. <laughs> 여기 주소 분명히 여기였다니까? 아까?
아니, 아니, 다시 쳐보자. 왜, 왜, 뭔데?
이거
아.
가볼까? 네, 너부터 가볼래? <laughs> 아니, 가볼 수 있니 너?
자, 내장.
나 무서운데 나 약간?
나 혹시 누가 갑자기 없어지면 빨리 도망가라.
아, 야, 야, 우리 카메라 칩을 잃어버리지 말자.
아, 이게 브이로그 카메라구나.
잘 알아서 잘 편집해 주시겠네.
자연.
또, 또? 네, 저는 지금 완전 집에 왔고요. 이제 씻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냥 아예 목욕을 하고 나왔답니다. 처음에 메디큐브 제로 패드로 벌써 이만큼 났었어. 결을 닦아줄 거예요. 이거를 쓰면 진짜 모공이 좀 케어되는 것 같아서 꾸준히 쓰게 되는 제품? 이거 오가니셀 드롭 스카이블루 세럼 드롭이라고 요거를 쓰는데 얘가 히알루론산에서 그 보습이거든요. 제가 또 보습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요거를 써요. 근데 제가 화학 제품이 많은 제-, 걸 쓰면 얼굴이 되게 따갑고 민감해서 웬만하면 화학 제품 없는 막 이런 오가닉 느낌의 화장품을 많이 쓰는데 요즘은 간절기잖아요. 그래서 너무 속땡김이 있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때 잘 안 잡아주면 항상 뭐랄까 많이 뒤집힌다 그래야 되나? 이 간절기 때 많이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를 듬뿍 바르고 이것도 오가니셀 건데 얘는 리커버리 크림, 보습하고 재생 관련된 애를 세럼하고 크림만 딱 써요. 여러 개를 바르면 너무 힘들어.
저 요즘은 요렇게를 쓰고 저는 약간 시기마다 다르게 쓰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비타민 뭐 이런 관련만 딱 쓰고 피부 상태에 따라 매일 좀 다른 걸 쓰는데 요즘은 간절기라 수분 관련하고 재생 관련인 요 제품 두 개를 잘 쓰고 있어요. 아 맞아. 아이크림. 아이크림. 마녀공장 포지 앰플 아이크림. 요 아이크림도 되게 오랫동안 쓴 건데 이거를 그냥 막 쓰기 좋아서 되게 잘 써요. 바르고 이거 나딕사 크림. 이거 처방받은 건데요. 이런 화농 여드름 났을 때 바르면 이게 항생제 연고래요. 좀 수그러들더라고요. 그래도 무엇보다 그냥 피부과에서 항생제 주사 맞는 게 제일 직방이지만 미스트 아벤느 거를 뿌리고 마무리하고 자겠습니다. 안녕. 전복이에요, 여러분. 제가 애기 낳고 골다공증에 걸렸거든요. 그래서 먹고 싶은 거를 잘 먹으려고 전복을 시켰어요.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전복을 로켓 프레시로 시켰는데 지금 아 오늘이 아니구나. 어제 새벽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근데 지금 <laughs> 한 시, 오빠 한 시 오십 분에 왔나? 그때 도착이 해, 도착을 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지금 매장을 퇴근하고 새벽 세 시 정도 됐는데 전복을 구워 먹고 잘 거예요. 전복! 전복! 얘를 어떻게 하는겨? 여러분, 이제 뭔가 전복이 다 된 것 같아요. 불이 나는 건 아니겠죠? 짠! 오! 오, 소름, 소름, 소름! 오. 둘. 저는 두 개, 또이맨 세 개. 왜냐면 또이맨은 잘 먹어요. 아, 그냥 똑 떨어지네요. 이걸 뭐 뗄 필요가 없어. <gasps> 소름! 내장 대박. 내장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밤비야, 밤비야, 누나 혼자 전복 먹어서 미안해. 밤비는 양고기 줄게. 어, 전복. 저희는 라이온킹을 보면서 전복을 먹을 거예요. 이거 보니까 시안이 생각난다. 라이온킹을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라이온킹, 짠.
켜 그럼?
어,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음.
맛있어? 잘 됐어? 다 익었어? 음!
진짜 맛있어, 오빠. 심각하게. 짠. 나 맥주 따지도 않았어. 거의 가식이야. 짠 가식. 짠. 음. 오늘은 밤비랑 <laughs> 저랑 뿌이맨하고 강아지랑 애기랑 같이 나가는 거 처음이에요. 어, 남양주에 있는 피맥 어쩌고였는데? 피맥 세트였나? 피맥나라? 거기 갈 거예요. 한강이 보이는 그런 데인데 강아지도 되고 애기도 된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왠지 약간 개고생 예약인 느낌? 시안이랑 투샷 찍고 싶어. 너무 졸려요, 여러분. 날씨가 진짜 좋아요. 자, 도착. 아우, 주차장 헬이, 헬이에요, 여러분. 어, 완전 겨우 자리에 앉았어요. 시안이는 나름 잘 놀고 있어요. 아니네, 우네. 와, 음식 나왔습니다. 실속 세트? 음, 좋긴 좋네. 근데 다 일회용품 주는구나.
이백구 번, 이백오 번 손님 음식 나왔어요.
음, 시안이 먹이고. 시안이 트름 시키는 중. 트름해? 얘 기분 좋아 보이는데?
아유, 너무 이뻐요.
<laughs> 목소리 뭐야? 아줌마야?
응.
어때, 시안이랑 나와보니까? 어?
시안이 너무 귀여워요.
아니, 묻는 말에 대답을 해야지.
이백사십 번 손님 주문하신 음식 나왔어요.
아니, 이렇게 삐딱, 삐딱하게 해?
시안이 추워요.
이백오십 번 손님 음식 나왔습니다.
집에 갈 거야? 우리 밤비 집에 갈 거야? 어? 집에 갈 거야? 어? 자, 이제 집에 가자, 밤비. 밤비, 아, 오랜만에 껌 씹네. 양아치 아니고요. 저는 지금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지금 할 일이 있어요. 짠, 요거 애기 앨범 만드는 거를 너무 미뤄가지고 지금 그거를 할 거예요. 힘들어. 짠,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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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왜 떨어졌냐? 저는 이제 또 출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일 가기 싫어. 안녕.